저놈이 알기 전에 해결해주지.
목표 확인.
네! 작전 준비 끝. 작전 준비 끝. 공격이야말로 작전 준비 끝.
최선의 방어입니다. 저놈이 알기 전에 해결해주지.
목표 확인.
그럼
네! 네!
작전 준비 끝.
목표 확인.
저놈이 알기 전에 해결해주지.
작전 준비 끝. 그럼
네! 네! 목표 확인.
작전 준비 끝.
저놈이 알기 전에 해결해주지.